타이틀, 새와 곤충, 어느 쪽이 더 많을까? 여러분, 지구에는 새 종류가 몇 가지나 있을까요? 짐작해 보세요. 새들은 지구 곳곳에서 발견되며 그 수는 상상을 초월합니다. 힌트, 새는 공원을 걸을 때마다 보이는 참새, 그리고 도시의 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비둘기, 비둘기뿐 아니라 수천 종이 더 있답니다. 이 모든 새들은 각기 다른 서식지와 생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정답은 약 11,000종. 놀랍죠? 이 많은 새들이 우리의 자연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. 그런데 이번엔 곤충으로 넘어가 볼게요. 곤충들은 지구상에서 가장 다양한 생물군 중 하나입니다. 곤충은 나비, 개미, 모기, 딱정벌레 등 셀 수 없이 많죠. 이들은 각기 다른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곤충은 대략 몇 종일까요? 자, 맞춰보세요. 힌트를 드리자면 이 숫자는 상상을 초월합니다. 대답은 무려 100만 종 이상입니다. 이 숫자는 매년 새롭게 발견되는 종들을 포함하지 않은 것입니다. 그리고 발견되지 않은 종까지 포함하면 몇 천만 종일 수도 있대요. 과학자들은 매년 새로운 곤충종을 발견하며 이 숫자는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새와 곤충을 비교해 보면 새는 곤충에 비해 정말 조금밖에 없네요. 하지만 그들이 얼마나 다양한지 생각해 보면 그 차이는 정말 놀랍습니다. 곤충들은 수많은 종류가 있고 각기 다른 역할을 하며 생태계를 유지합니다. 새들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역할을 하죠. 다음에 곤충이나 새를 보면 얼마나 다양하고 신기한 생물들인지 꼭 생각해 보세요. 그들의 존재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줍니다.